수호 뭐 하자고요?
이야기할 분들 이야기를 나누자고요.
아, 이야기 나누자고요? 다시 얘기해봐요. 뭐 한다고?
이야기 나눠요.
아, 이야기 나눠요? 알았어, 아빠 여기 앉을게요. 이야기 나눠요, 우리.
엄마도 앉아요.
엄마 좀 이따 갈게요.
왜요?
지금 밥 먹어야 돼요.
왜요?
자, 아빠 여기 앉았어요. 무슨 이야기 나눌까요?
아니, 앞으로 왔어요.
아, 앞으로 와서요? 자, 아빠 여기 앞으로 와서 앉았어요. 이제 무슨 이야기를 나눠볼까요?
이제
음,
우리 엘리멘트 본 거 이야기 나누자요.
음. 아, 엘리멘탈 본 이야기를 나누자고요? 아빠도 엘리멘탈 봤지요.
아빠 엘리멘트 본 그 순간, 그 순간, 그 순간, 내일 때 되면 아저씨가 갖다 준대요.
음. 어, 그 순간. 어?
내일까지 되면요.
내일 달이요?
네.
아, 내일 되면 그 검은 거 갖다 주냐고요?
네.
아저씨가 며칠 걸린대요.
왜요?
좀 기다려 달래요.
왜요?
아저씨가 여기저기 갖다 줄 게 많아가지고요. 차례대로 이렇게 갖다 주신대요.
누가요?
그 아저씨가요. 근데 엘리멘탈 얘기하다가 왜 갑자기 그 얘기가 나왔어요?
엘리멘트 보는 순간 엄마로 이야기 나누자요.
엄마 밥 먹고 갈게요.
어떤 법이요?
아니, 수호야, 여기 식탁 의자를 다 거기로 끌고 가더니만 무슨 이야기를 나누자는 거야?
응. 엘리멘트 본 이야기.
아빠랑 나누고 있어 봐봐.
왜?
근데 수호 아빠가 여기 앉으니까 이거 막 바닥에 다 찍히는데 이거? 어? 이거 좋은 생각이 아닌 것 같다. 그지?
맞아.
그지?
맞아.
어, 이것 봐. 바닥에 다 찍히잖아.
좋아. 그럼 앞으로 와서.
좋아? 아빠,
그럼 앞으로 다시 와서.
어, 다시 와서.
다시 온데 놓고 이야기 그 순간, 그 순간,
응. 그,
그 순간,
순간이 뭐야, 수호야?
엘리멘트 보는 순간,
그 순간이 뭐야?
그 순간, 그 순간,
그 순간이 뭔데?
<laughs> 엘리멘탈 보는 순간.
내가 그 순간 하는 거야. 내가 그냥 하는 말. 이야기하가요. 형은 높이 있다.
대단한데?
형은 진짜 높이 있다. 여기 봐.
어, 삐아가 형아 진짜 높이 있지?
나 여자야.
왜?
응? 그럼 형아가 오빠인데, 오빠 수호야?
오빠 해.
오빠 해?
응.
오빠가 더 좋아, 수호는?
응.
어, 그래.
형 해야지. 난 형이 더 좋은데.
아, 형이 더 좋아?
응.
아, 하나만 해야지. 형이 좋아, 오빠가 좋아?
형.
아, 형이 더 좋아? 그럼 수호 남동생이 더 좋아?
응.
여동생보다?
응.
아, 그래?
형 한 동생, 남자 동생.
남자 동생이 더 좋아?
여자 동생은 어떻게 말해?
여자 동생은 수호한테 수호 오빠 이렇게 불러.
오빠 하고 싶.
오빠 하고 싶어? 형 하고 싶어? 남자 동생은 수호한테 수호 형 이렇게 부르고. 어떤 게 더 좋아?
여자가 더 좋아.
아, 여자 동생이 더 좋아.
응.
그래서 수호한테 수호 오빠 이렇게 불렀으면 좋겠어?
이렇게 앞으로 와, 이대로.
어, 자, 앞으로 와.
이건 나 발 받침이야.
발받침이요? 그렇네. 발이 잘 닿네.
내가 아무것도 없어서 이걸 받침하는 거야.
응. 아, 아무것도 없어서 이걸로 발받침 하는 거야? 수호 대단하네.
엄마!
응?
내가 여기 아무것도 없어서 이걸로 발받침하는 거야.
아하, 그렇구나. 좋은 생각이네.
야, 수호는 다 계획이 있구나.
어떤 계획이요?
요거를 발받침으로 쓸 계획이 있었구나.
아빠, 조금 기다란 거 갖다 줘요.
응. 저기, 아, 탁구공 있는 거, 저거 누가 준 거예요?
응. 엄마가요.
엄마가 줬어요?
풀러줬어요.
아, 엄마가 풀러줬어요. 저거 어디서 갖고 온 거예요?
어린이집에서요.
아, 저거 어린이집에서 갖고 온 거예요? 알았어요.
네. 아빠 그거 낄 수 없는데 반죽도 할 수 있나요?
자, 응, 응.
반죽이요.
반죽?
네.
반죽으로 뭘 해요?
촉감놀이요.
촉감놀이를 한다고요?
네.
갑자기요?
아니, 이게 안 꼽혀져서요.
아, 그거 아빠가 만들어 줄까요?
네.
알았어요.
한마, 빠빠. 한마, 빠빠.